안녕하세요. 경기 하남농협조합장 노용남입니다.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 아침밥 꼭 드시고 힘을 내십시오. 오늘은 아침 공복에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건강에 좋지만 아침 공복에 먹으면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속쓰림이나 위궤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 예방에 좋지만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마그네슘 함량이 높아 혈액 내 마그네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섭취량에 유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요구르트입니다. 요구르트는 유산균이 풍부해 장 건강에 좋지만 아침 공복에는 유산균이 위산에 의해 파괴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요구르트의 효능을 제대로 얻기 위해서는 식후에 드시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감귤류 과일입니다. 오렌지, 귤과 같은 감귤류 과일은 산성분이 강해 아침 공복에 먹으면 위 점막을 자극하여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산 과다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킬 수 있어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커피입니다. 커피는 아침에 잠을 깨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공복에 마시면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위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또한 카페인은 불안감이나 초조함을 유발할 수도 있으므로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공복에 먹으면 해로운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 메뉴는 쌀밥, 쌀빵, 쌀국수, 쌀떡 등으로 꼭 잡수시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쌀밥을 사랑하는 하남농협조합장 노용남이었습니다.